Cellpia Global Platform.
면역조절 기능의 강화 및 조정을 통해 염증을 억제하거나 균형을 유지하여 자가면역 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라이브 성형외과 의원 대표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이봉무입니다. 프라이브 성형외과는 리프팅 전문 병원으로 안티에이징 분야에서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기존의 성형외과 피부과와는 달리 리프팅과 관련된 시술과 수술 모두 전문적으로 제공합니다. 지역 내에서는 울세라 써마지 등의 하이엔드 리프팅 레이저 시술을 가장 많이 시행하는 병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넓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환자분들의 동선이 최대한 겹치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있으며 편안한 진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프라이브는 다른 공장형 병원과는 달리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편안함을 중요시하며 치료를 통해 외적 가치를 높여 내면의 자신감까지 채워드립니다. 미용 시술을 시작한 초창기부터 저는 줄기세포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줄기세포는 자신의 세포로서 스스로의 재생과 치유 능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안티에이징 분야에 있어서 줄기세포의 유망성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줄기세포 시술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안정성입니다. 어떠한 시술이든 부작용의 가능성이 있다면 저는 망설임 없이 선택하지 않는 편입니다. 따라서 신중한 검토를 통해 안정성을 확보하고 시술을 결정하였습니다. 둘째, 효과입니다. 실제로 이 부분은 제가 부모님과 함께 시술을 받아보고 나서 충분한 효과를 느낀 다음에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미라셀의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 줄기세포는 이미 다양한 연구 자료와 논문을 통해 안정성과 효과가 입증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 병원에서 안전하게 사용되고 있어 더욱 신뢰를 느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어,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는 리프팅과 안티에이징 분야에서 큰 도움을 받았고 그 결과를 실제로 확인하였습니다. 어, 우선 줄기세포를 지방 대신 혈액에서 간편하게 추출할 수 있다는 점이 환자들에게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어 많이 좋아하셨습니다. 이전에 스킨부스터를 이용하시던 분들도 더 좋은 효과를 위해 얼굴에 줄기세포 시술을 하시고 그 결과에 만족하셨습니다. 또한 손상이 심한 피부에도 줄기세포 시술을 통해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 이는 기존 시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장점으로 인해 많은 환자분들이 선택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의 면역력과 컨디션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안티에이징 효과가 더욱 업그레이드된 느낌입니다.
프라이브 성형외과에서는 주로 세 가지 유형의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째, 몸의 전반적인 면역력과 컨디션을 회복하기 위해 정맥주사로 줄기세포를 수액 형태로 주입하는 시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 정맥주사는 줄기세포가 혈액순환을 통해 전신으로 전달되어 다양한 조직과 장기에 도달하고 건강한 세포의 생성과 재생을 촉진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손상된 피부의 회복과 탄력 개선, 그리고 건강한 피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얼굴에 줄기세포를 주사하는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탈모 치료를 위해 두피에 줄기세포를 주입하는 시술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줄기세포가 두피에 주입된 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줄기세포는 탈모된 부위에서 활동하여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손상된 세포를 재생시켜 탈모 진행을 억제하고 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아버지께서 염증성 자가면역 질환으로 고생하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컨디션이 좋지 않을 때는 입안에 궤양이 자주 발생하는데 줄기세포 시술을 받으신 후에는 몸 전반적인 컨디션이 크게 개선되고 입안의 궤양도 크게 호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버지는 지금은 삼에서 사 개월마다 정기적으로 전신줄기세포 시술을 받고 계시며 컨디션이 많이 좋아지시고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셨습니다. 아버지를 보면서 줄기세포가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었습니다. 줄기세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치료 및 재생의 가능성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면역조절 기능의 강화 및 조정을 통해 염증을 억제하거나 균형을 유지하여 자가면역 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버지의 호전되는 상태를 보면서 저도 이보다 좋은 효도가 있나 싶어 뿌듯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어, 프라이브는 앞으로도 영남권에서 안티에이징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성을 갖춘 병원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지금처럼 환자 한 분 한 분을 중심으로 정성을 다해 프라이빗하게 진료하는 것을 계속해서 유지하고 싶습니다. 또한 안전하고 효과적인 시술들을 제공하여 환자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건강하고 젊은 모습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연구와 발전을 추구하며 환자분들의 요구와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프라이브 성형외과 의원은 셀피아 글로벌 플랫폼과 함께합니다.
미라셀.